여러분, 미국 증시가 패닉이다. 이틀 연속 하락하기 때문이다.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? 일단은 액면으로 보면 맞는 말입니다. 오늘 나스닥이 예, 일 점 삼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어제도 일 점 칠구 퍼센트가 빠졌었죠. 그러면 이틀 연속 지금 빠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만큼 지금 자산시장에 대한 위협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. 그럼 나스닥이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미국 증시가 왜 이렇게 빠질까? 오늘 새벽에 마감한 시장에서는요, 기본적으로 말입니다. 이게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어떤 공포가 깃들어 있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말입니다. 구월에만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는 것이 아니라 십일월에도 자이언트 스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네 번째 연속 자이언트스텝 말입니다. 여기에다가 십이월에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라는 빅스텝을 단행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시장은요, 굉장히 놀랐던 겁니다. 여기에다가 또 뭐 제가 이런 표현 써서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그냥 쓰겠습니다. 미치광이 푸틴, 이 전쟁광 푸틴, 이 푸틴 때문에 또 시장에 대한 예, 이 충격이 굉장히 컸습니다. 푸틴은요, 예비군 이백만 명 중에 삼십만 명의 동원령을 내렸잖아요. 예, 삼십만 명의 동원령을 내렸다는 것은요, 결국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더 확전을 한다는 뜻이에요. 이 확전을 했을 때 또 유럽 전체는 전쟁의 포화 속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하고요. 심지어 말입니다. 메데부데프인가요? 메데부데프 맞는가요? 예, 지금 국가안전보장의회인가요? 예, 거기 부의장을 맡고 있는 전 대통령이죠. 여기는 전술핵을 사용할 수 있다, 이런 표현까지 썼습니다.
그러면 여러분, 이게 전쟁이 얼마나 커질 거다. 이것은 시장에 지금 보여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시장은요, 충격적으로 지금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나스닥이 일 점 삼칠 퍼센트 떨어졌는데 장 시작과 동시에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장 막판에는 반등을 꾀했습니다. 그러나 예, 완전히 막바지 가서는요, 쭉쭉 빠지고 말았습니다. 일 점 삼칠 퍼센트가 떨어졌거든요. 백오십삼 점 삼팔이 빠졌습니다. 그래서 만 천이 깨질 분도 봤어요. 만 천육십육 점 팔일로 마감했습니다. 다우산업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우산업 지수도 지금 삼만이 깨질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. 아마 삼만이 깨질 가능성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장과 동시에 장막판에 좀 올라가는 듯 했지만 막바지에 가서 또 빠졌죠. 영 점 삼오 퍼센트가 빠졌고요. 백일 점, 백칠 점 일 퍼센트가, 일 포인트가 빠졌어요. 그래서 삼만을 가까스로 지켜냈습니다. 삼만 칠십육 점 육팔로 마감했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 지금 시장의 위협이 굉장히 크다는 걸 당연히 보여주는 겁니다. 예, 그리고 블루칩 지수라고 이야기하는 S and P 오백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이대로 가면 삼만 팔천은 당연히 깨졌고요. 삼만 칠천도 깨질 수, 아, 죄송합니다. 삼천팔백은 당연히 깨졌고요. 삼천칠백도 깨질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실제로 말입니다. 오늘도 영 점 팔사 퍼센트가 빠졌고요. 삼십일 점 구사 포인트가 예, 지금 예, 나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삼천칠백오십칠 점 구구로 마감했어요. 이처럼 말입니다. 예, 미국의 증시 삼 대 지수가 동시에 빠진 거예요. 동시에. 그것도 이틀 연속 동시에 빠졌습니다. 이렇게 되면 여러분 시장의 분위기는 어떻게 될까요? 이게 냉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냉골이 될 수밖에. 그만큼 지금 시장은 굉장히 예, 분위기가 나쁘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예, 미국 시장이 이러면요, 우리 시장은 어쩌면 당연하게도 움직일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. 당연하게. 안 그래도 여러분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오십이 주 신저가예요. 그죠? 네이버도 예, 오십이 주 내 신저가입니다. 그렇게 신저가를 기록한 종목만 무려 사십 개가 넘습니다. 사십 개. 오십이 주 신저가예요. 오십이 주. 오십이 주 신저가가 예, 사십 개 종목이 넘는다는 것은 여러분 자산시장에 지금 급하게 추락하고 있다. 이런 기운이 있다는 겁니다.
여러분, 시장은요 더 빨리 변할 거예요. 분명히 말입니다. 미국 시장이 저렇게까지 떨어지면 우리 시장도 비슷하게 동조화 현상으로 이어지거든요. 물론 예, 이 반발 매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반발 매수도. 그렇지만 전체 분위기 자체가 이게 침체의 어떤 늪으로 빠져들어가는 느낌이라서 반발 매수도 그렇게 예, 활활 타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런 상황을 감안해 보면 여러분, 우리 시장에 투자하는 거 그 어느 때보다 진짜 조심, 조심, 또 조심을 해야 한다는 사실, 아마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예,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을 예, 믿고 있습니다. 어쨌든 상황은 나빠지는 것, 이게 길게 갈 수 있다는 것, 앞으로 우리가 기억하면서 예, 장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겠습니다.